바질 페스토 파스타. 우리 딸내미 점심 식사. 저는 피자. 이 한 판 이제 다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지금 바티칸 시티 시스티나 성당 예매해놓고 시간 기다리면서, 관람 시간 기다리면서 근처 레스토랑에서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우리 언니는 이제 갔어요. 어제 아침에 갔는데 하루 됐구나. 간지. 언니네 이제 고향 집으로 돌아간 지 하루 됐어요. 둘이서 이제 오늘 내일 지내다가 우리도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아, 가서 이제 가자마자 김치찌개 아주 그냥 얼큰하게 <laughs> 김치찌개 먹을 겁니다. 소연아, 맛있게 먹자.